안녕하세요. 10월 27일 수요일 날마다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요엘서 2장 18절부터 32절 본문입니다. 요엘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인 1장 1절부터 2장 17절까지는 여호와의 날에 임하게 될 심판과 재앙 그리고 회개에 대한 요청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인 2장 18절부터 3장 21절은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전반부와 분위기가 굉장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용 관찰 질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1번, 하나님께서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는 때에 어떤 일을 행하실 것임을 예언합니까? 먼저 18절에는 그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때라는 것은 여호와의 날이 임해서 심판과 징계가 있을 때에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금식하며 여호와께 돌아오는 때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회개하며 돌아올 때에 자기의 땅과 자기의 백성을 지극하신 사랑으로, 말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으로 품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흡족하게 허락해 주시고 더 이상 이방 나라가 그 땅을 짓밟지 못하도록 멀리 쫓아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유다의 힘과 군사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하신 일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임을 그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관찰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큰 일로 인해 유다에게 임할 축복은 무엇입니까? 22절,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즉 황폐했던 땅이 회복되어지고 다시 생동감 있게 생명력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23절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즉 농작물의 소출이 풍성하기 위해서는 때에 맞는 적당한 비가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이른 비는 10월과 11월의 파종기에 내리는 비를 이야기하고요. 늦은 비는 3월과 4월의 수확기에 내리는 비를 이야기합니다. 즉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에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24절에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동안의 그들의 삶은 어땠습니까? 황폐함과 기근에 시달렸고 이방 민족의 약탈과 조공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배부르게 음식을 먹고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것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의 가난을 끊으시고 그들에게 풍성하게 먹고 마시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유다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동안의 징계와 고난을 뛰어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황폐한 땅에 곡식이 풍성하게 맺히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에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관찰 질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베푸실 이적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30절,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러분, 피와 불과 기둥, 연기 기둥이라고 할 때 연상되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미지입니까? 출애굽기의 피재앙도 생각이 나고요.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말미암아 재앙을 받았던 사건도 떠올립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죠. 피와 불과 연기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자 이들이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도구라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의 날에 이러한 심판의 현상이 나타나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4번 질문입니다. 성령의 임재가 구원받은 모든 사람에게 선물이 되는 이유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28절을 시작하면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임할 것이며 새로운 시대의 특징과 현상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내 영, 즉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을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28절에는 만민에게 부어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29절에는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은 지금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심지어 남종과 여종, 그 당시에 정말 노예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에게까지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주실 성령을 받는 것은 그 어떤 대상에도 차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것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선물이 된 것이죠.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생각하기 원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 28절에 있는데 그것이 어떤 현상이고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각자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5번 삶의 적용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나와 함께 있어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을 믿습니까? 성령의 임재로 인해 나에게 매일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여호와의 날에 성경은 두렵고 떨게 될 심판이 나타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징조를 보고 단순히 두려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32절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즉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그분의 이름을 믿고 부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이 그의 삶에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붙들고 의지해야 되는 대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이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며 선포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떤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는지, 그리고 그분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오늘 하루 묵상하며 생각해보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